오늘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삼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시작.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오 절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언약의 사람 요셉이라는 말씀이에요. 근데 언약의 사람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을 언약의 사람이라고 하냐면 보세요. 사람들의 진짜 문제가 창세기 삼 장 원죄 문제이며 이것을 해결할 방법은 오직 유일한, 유일한 방법 뭐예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임을 알고 있으며 하나님의 관심이 오직 그리스도, 또 이 언약을 붙잡은 자, 언약이 선포되는 현장에 있음을 알고 이 언약의 여정을 가는 사람을 언약의 사람이라고 해요. 오늘도 이렇게 언약의, 언약을 알고 언약을, 언약의 여정을 이어간 요셉에 대해서 이야기 나눌 거예요. 요셉, 어, 먼저 요셉의 어린 시절이에요. 이 요셉의 아빠, 아빠가 누굴까요?
야.
야? 야곱, 그렇죠. 야곱은 어, 이 주 전에 우리가 이야기 나눴죠. 엄마 뱃속에서 있을 때부터, 쌍둥이였는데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언약을 붙잡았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오직 그 언약의 여정을 가는데 올인했던 사람이에요. 이 야곱, 아빠 야곱을 통해서 오늘 요셉이 채색 옷을 입혔다라고 말씀하셨죠. 말씀에. 그것은 이 아빠를 통해서 요셉이 어릴 때부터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로 완전히 각인되었어요. 얼마만큼 각인되었냐면 청년 시기에 세계복음화의 꿈을 꿀 정도로 언약이 각인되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자신의 꿈이 되어 이렇게 이미지화되고 늘 기도하며 작품을 남긴 사람이었어요. 이런 요셉을 형들은 좋아했을까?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현장으로 갔어요. 그곳이 애굽의 보디발 집으로 노예로 팔려간 거예요. 노예로 갔지만 요셉은 낙심하거나 거기서 슬퍼하거나 좌절하지 않았어요. 요셉은 그곳에서 임마누엘 축복을 누리며 이십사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형통함을 얻었어요. 여기서 형통함이 뭐냐면 자기가 원하던, 원하는 대로 다 잘 되는 거. 노예로 갔지만 이, 어, 노예가 뭐, 하, 뭐 하는 사람이에요? 그곳에서 막 일하는 사람이잖아. 어느 정도냐면 요셉이 일하는 그 밭에까지도 엄청난 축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농사가 너무 잘 되는 거야. 이런 축복을 받았어요. 또 요셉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지만 그곳에서도 이
빨개
노예, 노예로 생활할 때와 같이 기도로 이십사 하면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누렸어요. 요셉은 형들에게, 음, 형들이 팔아 노예로 가고 억울하게 감옥에 갔지만 기도 이십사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누리며 상처가 치유되고 현장 살리는 렘넌트 선교사의 축복을 누렸어요. 이런 요셉을 하나님이 어떻게 축복하셨냐? 이런 요셉을 하나님이 왕을 상대할 렘넌트로, 또 이때는 애굽이 강대국이었어요. 그래서 애굽하면 세상을 다 이렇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곳이었거든요. 그래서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왕을 움직이는 렘넌트로 세우셨어요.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불신자 왕 바로가 신하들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디서 찾겠느냐, 이렇게 말했어요. 이 요셉은 영적 서밋의 축복을 누린 거예요. 세상 서밋을 살리는 영적 서밋. 이렇게 세워지니까 어떤 일이 또 벌어졌을까요? 절대 불가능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 일이 뭐냐면 노예로, 죄수로 이렇게
왠지
갔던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거예요. 어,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에 보니까 바로 왕이 요셉에게 뭐라고 했냐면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이 왕좌, 임금이 앉아있는 의자, 그 왕자뿐이니라 얘기하면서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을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리라 했어요. 뭐가 되었다고요? 애굽의 총리가 되었대요. 노예로. 애굽은 다른 나라야. 다른 나라에까지 노예로 팔려갔고 거기서 감옥에 갔지만 결국 뭐가 되었어요? 총리가 되었어요. 음, 왜 이랬을까? 어렸을 때부터 뭐가 각인됐대요? 아까 이야기했잖아. 어, 아빠한테 들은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을 각인시켰고 그 그리스 세계복음화라는 이 꿈을 꿀 정도로 각인이 되었기 때문에 어떠한 일이 있어도 좌절하거나 슬퍼하지 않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축복을 누렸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렇게 이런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 렘넌트, 그래서 어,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은 세상 살리는 서밋, 민족과 세계 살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워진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도 오늘 요셉처럼 오직 그리스도 복음이 어릴 때부터 각인되어야 돼요. 오직 뭐가 각인되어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가 각인되어야 돼요. 어느 만큼 각인되어야 되냐면 아까 요셉이 세계복음화의 꿈을 꿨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도 이렇게 세계복음화의 꿈을 꿀 정도로 언약이 각인되어야 되겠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영적 서밋이 되어서 어, 어렸을 때부터 가, 복음이 각인된 우리 렘넌트들이 영적 서밋이 되고 또 기도 이십사 누렸던 요셉처럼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 속에서 기능 서밋의 축복을 누리면서 이 세계복음화, 문화를 살리는 문화 서밋의 축복을 누려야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리는 증인으로 세워지기를, 그래서 요셉과 같이 언약의 여정을 가는 렘넌트가 되기를 선생님들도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오직 그리스도 언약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 영적 서밋이 되고 하나님이 주신 세계복음화의 꿈을 비전이 되, 꿈이 비전이 되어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이 되어서 형통한 자로 세상 살릴 세상 서밋의 증인들이 되는 렘넌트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